되갚아야 하는 포천이 만났습니다. 과연 이 두 팀의 만남은 강인함을 또 한 번 보여줄 증명의 시간이 될지, 자존심을 되찾기 위한 복수의 시간이 될지 90분의 뜨거운 승부 속으로 지금 빠져보겠습니다. 멈추지 않는 열정 2025 K3 League 28라운드 대전 코레일FC와 포천시민축구단의 맞대결 세종시민운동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민규입니다. 오늘 경기 도움 말씀에 이건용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끼겠고요. 허강준, 남윤재, 김광희, 김현우, 캡틴 박승열, 김동섭, 강효원, 김희성, 홍진민, 박예찬 선수가 선발로 출전한 시민축구단의 라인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준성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캡틴 김태은, 정현식, 유용현, 한규진, 최승호, 이찬울, 김영근, 장한영, 이태민, 박준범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자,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대전 코레일, 화면 오른쪽에 포천시민축구단입니다. 다시 한번 볼을 뺏어냈습니다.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측면에 돌아뛰는 동료가 있는데요. 김희성 직접 몰고 들어갑니다. 패스 밀어주고요.
자, 오, 올렸어요.
꺾어 보내는데요.
오, 야,
헤더! 다시 한번 기회가 있어요. 오른발 반대!
와, 김준성.
와, 막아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김준성.
야, 이번에는 거의 들어갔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확실했는데 김준석 키퍼가 심지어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요.
네. 지금은 사실 거의 들어갔다 싶은 굉장히 이제 골과도 다름없는 장면이었는데 또 정신력인 무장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만 대전 역시 4위 진입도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와, 그렇습니다. 그렇죠. 오,
때려봤는데 지금은 과감하게 직접 마무리를 지어봤던 홍지민입니다.
네, 중거리 슈팅을 한 차례 때려봤어요.
강효원이 볼을 몰고 들어갔고 터치 이후에 곧바로 오른발 슈팅. 자, 대전 입장에서도 이렇게 슈팅 숫자를 늘려가는 오른발 넘겨주는데요.
오, 자,
골키퍼 잡았다 놓쳤습니다. 기회가 있는데요. 일단 넘겨주는데요.
오, 네.
수비가 밀어냅니다. 자, 그리고 전방으로 넘어왔어요.
저, 오, 자,
골키퍼 헤더 밀어냅니다. 하지만 대전 이 볼에 따르면 골문 비어있는데요. 내주고 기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김준석 키퍼 복귀했어요.
왼쪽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고 오른발 벗어납니다.
대전, 야!
아, 대전의 기회 슈팅까지 가져가 봤습니다만 박예찬의 슈팅은 골문을 외면합니다.
아, 박예찬 선수도 상당히 빠른 속도로 포천의 어떤 뒷공간에 함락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 슈팅 자체가 살짝 빗나가면서 득점에는 실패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김준성 골키퍼 한 번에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만 포천이 밀어냈고 한 번에 길게 전방으로 보냈던 것이 김준성 골키퍼의 클리어가 약간 애매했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박승렬 선수가 밀어주는 패스 정말 좋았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오른발 마무리인데 약간은 좀 빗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아쉬운 슈팅이었습니다.
네, 앞서 이제 박승열 선수도 무리하게 슈팅을 가져가기보다는 왼발 붙여주는데요.
자, 킥 좋아요.
헤더 밀어내고 세컨 볼!
와! 야, 김준성!
김준성 정말 대단한 세이브를 또 한 번 보여줍니다.
와, 이번에도 거의 들어가지 않을까 싶었던 이 슈팅이었는데요.
네, 지금도 김준성이 빠르게 반응을 하지 않았다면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갈 뻔했던 슈팅이었거든요.
자, 다시 한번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네, 따내면 기회가 생깁니다. 앞쪽으로 달려갑니다. 박예찬 끌어냅니다. 이태민의 전진이 한번 있었는데요.
자, 이제는 네, 추가 시간이 다 됐네요.
네, 자, 추가 시간 1분까지 모두 지나면서 주심이 여기서 전반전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멈추지 않는 열정 2025 K3 League 28라운드 대전 코레일과 포천시민축구단의 맞대결, 전반전 스코어는 0대0 득점 없이 시간을 체크하고 있고요. 양팀의 남은 후반전 45분의 여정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 바꿔서 화면 왼쪽에 포천, 오른쪽에 대전입니다. 흘러나온 볼 대전이 볼을 따냅니다.
세컨 볼.
김희성 앞쪽으로 전진, 그리고 크게 돌려줬습니다.
대전이에요. 자, 좋아요.
이 패스가 연결이 되면 대전에게 기회가 열립니다.
자, 일단 연결 됐어요.
박예찬 수비 한 명을 앞에 두고 흔들어 봅니다. 반대쪽으로 꺾어줍니다.
자, 있어요.
그리고 오면서 마무리 접고 슈팅 기회 내주고 오른발 골!
우와, 대전!
결국에는 대전이 선취골을 가져갑니다. 스코어 1대0.
야, 대전이 결국에 이 역습 한 방에 사실 접고 나면 수비수들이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지는데, 자, 여기서 접었거든요.
네, 때리지 않고 접고 내주는 선택까지
네, 김동섭 선수가 정말 오른발 먼 포스를 보고 잘 감아 때렸습니다.
박예찬 선수죠.
자, 여기서 김동섭 선수죠.
지금은 네, 김동섭 선수네요.
네.
정정해드리겠습니다. 김동섭 선수의 득점이 나왔고 세레머니를 하는 과정에서는 박예찬 선수가 원샷을 받았어요.
<laughs> 맞아요.
네.
마치 아까 박예찬 선수가 득점을 한 것처럼. 네.
네. 자, 김동섭 선수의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측면에서 다시 한번 유용현에게, 유용현의 왼발인데요.
하프스페이스 좋아요.
꺾어줍니다. 마무리!
와, 야!
옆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이번에도 뒷발 슈팅 한 차례 나왔습니다.
네, 박준범이 머리를 감싸쥐고 있는데 유용현의 이 하프 스페이스 침투 기가 막혔고요. 자, 지금 센스 있게 뒷발로 이제 갖다 대는 선택을 했는데 약간은 옆쪽으로 벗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송환영 수비와의 1대1 김태현 앞에 두고 왼발 크로스 넘어갑니다.
자,
잡았다 놓쳐요.
자, 찍었어요.
넘어지는데요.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대전 코레일이 추가 득점 찬스를 맞이합니다.
자, 여기서 송환영 선수가 잘 올려줬고 김준성 키퍼가 또 처리하지 못했어요.
자, 김준성 골키퍼가 볼을 놓치면서 오히려 지금 김정조를 좀 끌어안는 상황이 됐거든요.
네. 자, 확실하게.
성정윤의 왼발 들어갑니다.
와, 성정윤 이번 시즌 12번째 득점을 페널티킥으로 성공했어요.
성정윤. 네, 이렇게 스코어 2대0 대전이 두 골 차로 멀어집니다.
야, 포천이 우승 경쟁을 눈앞에 두고 대전에게 발목을 잡히고 있습니다.
네, 자, 성정윤이 교체로 들어와서 자, 사실상의 첫 터치와도 다름이 없는데 페널티킥을 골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이렇게 되면 김준성 골키퍼에게는 밀어주는데요. 좁은 지역 수비 숫자 많아요. 때려요. 막아냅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낚아챕니다. 김성동 골키퍼.
야, 김성동 키퍼가 잘 따라갔네요.
네,
아무래도 이 슈팅이 깔아서 왔고 앞에 수비 숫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을 하긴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잘 막아냈어요.
그렇습니다. 시야적인 방해. 하지만 포천의 선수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요.
오, 좋아요.
센스 있는 백힐 패스 그리고 크로스 위로 벗어납니다.
자, 와, 박준범.
박준범. 자, 지금 김태현의 크로스가 활처럼 예리하게 휘어져 들어왔거든요.
자, 오늘 공격 중에서 가장 예리하고 정확한 패스로 이어지는 그런 공격이었는데,
네, 내줍니다. 오른발 크로스 붙여줘요.
와!
김성동 골키퍼가 낙하 지점을 좀 잘못 포착을 했어요.
오, 그렇습니다.
아마타면 위험할 뻔했습니다.
자,
크로슛이 됐거든요. 포천의 코너킥 추가.
끝나는 것과 그냥 끝나는 것의 차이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시즌 말미에.
그렇습니다. 크로스에 올라갑니다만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주심이 종료 휘슬을 붑니다. 멈추지 않는 열정 2025 K3 League 28라운드 대전 코레일 FC와 포천시민축구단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 2대0 홈팀 대전 코레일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대전 오늘 정말 높은 에너지 레벨로 포천시민축구단의 빌드업을 방해를 하면서 이 역습 상황에서의 한 골, 그리고 페널티킥을 만들어내면서 2대0.